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또 일주일 만에 또 인사드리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스마일은 방송을 정말 자주 하고 싶은데 여건이 그러지 못해서 일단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보니까 오늘 3월 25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일단 사무실에서 감사스마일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한 5가지 정도로 제가 이야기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일단 관심 있어 할 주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관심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감사스마일 이야기, 부동산 이야기 방송을 갖다가 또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고 계셔서 제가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6월 1일 이후, 6월 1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다주택자 매물이 과연 시장에 나올 것인가, 이 관련해 가지고 이제 특히 이제 감사스마일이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삼송벨트 부동산 쪽으로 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작년에도 이제 작년 5월 31일 이전에 이렇게 또 다주택자 분들께서 이렇게 집을 매도하려고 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년 그 이제 재산세 기준일인 6월 1일 기준으로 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매년 반복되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지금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일단은 매도하시겠다는 분들보다 그냥 버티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또 저에게 또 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왜 그런지 이유를 살펴보니까 일단은 종부세 강화되는 게 이제 6월 1일 이후부터 이제 조금 증가가 되는데, 그래도 집값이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과, 특히 삼송벨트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앞으로의 호재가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뿐만 아니라 통일노선, 그리고 삼송역에 이러한 또 여러 가지의 또 MBN 방송국도 올 하반기에 또 개장을 하고, 또 삼송역 스칸센 또 2,500실 정도가 또 입주를 하면서 지축 차량기지 또 이전 이야기도 있고 지축 지구에 이런 또 상업시설도 들어오기 때문에 한번 더 기다려보자라는 이야기들, 특히 다주택자이신 분들이 조금 더 많이 좀 기다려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물론 저에게 이제 매도를 급하게 의뢰하신 분도 계시지만 그래도 좀 더 기다려보고 올 하반기나 내년을 한번 매도하는 타이밍을 갖다 그렇게 잡아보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일단 제 방송은 제가 보니까 남성 시청자분들이 더 많아요. 60% 정도 되고요. 여성 시청자분들이 한 39% 정도. 아무래도 6대4 정도 남성분들이 더 많이 제 채널, 제 방송을 갖다 보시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이 좀 많이 시청을 해주셨으면 <laughs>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남성분들이 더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제가 물론 제 이야기가 이게 확실하게 이제 6월 1일 전에 다주택자들 매물들이 이제 시장에 나와서 앞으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집값이 조정을 갖다가 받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현장에서 제가 지금 또 사무실에서 이렇게 느끼는 바에 의하면 그렇게 싼 매물들이 나와 있지 않고, 정말 싼 매물들은 전세 기간이 좀 오래 남아 있는 그런 물건들이 좀 시세 대비 좀 싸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무주택자분이시거나 아니면 또 1주택자에서 2주택자로 좀 1주택에서 또 더 큰 집으로 또 이사를 갖다 계획하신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올 하반기보다는 올 전반기에 이런 터닝 포인트를 갖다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뒤에서도 또 말씀드리겠지만 공시가격 재조정 부분도 하나의 또 이슈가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다주택자 매물이 6월 1일 전에, 지금 현재 3월 25일인데 4월, 5월 말까지 이렇게 매도를 될 수 있는 급박한 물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고 첫 번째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요, 제가 직업군인 생활을 좀 오래 했습니다. 한 11년 정도 했는데, 최근에 이제 저에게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전화 주신 분이 이제 직업군인을 하고 계시고 현재 또 원사로 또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원사님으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이분께서 이제 저에게 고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무언가 직업군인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그래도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짤막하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두 번째 이야기를 테마를 잡았는데, 감사스마일도 이제 장기복무라는, 그러니까 간부들 같은 경우에 이제 단기복무가 있고 중기복무가 있고 장기복무가 있는데, 저는 이제 장기복무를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소 장기복무 같은 경우는 이제 10년 이상을 장기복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10년을 하고 이제 전역할 때쯤 제가 이제 나와서 이제 맞닥뜨리는 게 이제 집 문제였습니다. 집. 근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인들은 관사를 제공합니다. 제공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에 대해서 크게 걱정을 하지 않더라고요. 제 주변에 있는 제 동기들, 친구들, 선배님들, 후배님들. 근데 제일 이제 가장 피부에 와닿는 게 의식주 중에서 이제 주거 문제가 전역과 동시에 이제 맞닥뜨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제가 제대할 무렵에 이제 저는 아파트를 갖다가 분양을 받았는데, 그 갈림길에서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임대를 들어갈지, 전세를 들어갈지, 아니면 월세를 들어갈지, 분양을 받아야 될지. 그런데 그때 당시 제가 2009년도에 금융위기 터졌을 때였는데, 제가 집을 분양을 받는다고 하니까 다들 반대를 했습니다. 정말 저희 가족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다 반대를 했는데, 제가 그때 마침 은평 뉴타운에서 부동산을 이제 막 시작하던 찰나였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이제 부동산의 현장에서 보는 이 부동산은 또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업군인 생활을 하다가 이제 부동산을 갖다 이제 바로 이제 했기 때문에 정말 새로운 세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분양을 받았는데 제가 그때 선택을 상당히 잘했던 것 같고, 제 주변에 그때 당시에 2009년도부터 12년도, 13년도까지 계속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나 친구들한테 집을 분양을 받아라. 특히 이제 직업군인 생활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더더욱 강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은 제가 이제 제 동기생들이 이제 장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급 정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대위에서 소령, 소령에서 중령, 중령에서 대령을 진급을 못하게 되면 나이가 딱 걸리게 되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저는 제가 피부에 다 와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많은 이야기 해드렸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저를 부동산 전문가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이제 직업군인 생활 오래 했으니까 직업군인, 쉽게 말해서 정대위로 보는 거죠. 정대위로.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제 이거를 인식을 딱 깨는 게 거의 한 10년 걸린 것 같습니다. 10년. 그러니까 지금도 제 주변에 있는 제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선배님들이나 후배들한테 직장만 해라고 저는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젠가? 아, 어제군요. 어제 그 주임원사님께서 이제 전화를 주셔서 꼭 이런 이야기를 방송에서 꼭 한번 해주시라고 해서 저도 이제 한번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이제 제 방송을 갖다 남자분들이 또 많이 보시고 또 혹시라도 직업군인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이 보시게 되면 정말 철저하게 준비하셔서 정말 나와서 직장만을 하겠다는 생각을 버리시고 군대 생활을 하면서 청약을 받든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또 장기복무 특별공급이라는 군인들 20년, 저 같은 경우는 제대군인 특별공급으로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는데 이렇게 제대군인이라든지 장기복무 군인들한테 주어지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사를 제공받고 있다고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고 어떠한 방법을 공부하셔가지고 되도록이면 수도권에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서 내 집 마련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 나는 내 집 마련 분양을 받기 좀 그렇고 정말 괜찮은 입지에 좋은 갭 투자 물건이 있다, 갭을 갖다 끼고 전세를 끼고 살 수 있는 물건이 있다고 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매수를 갖다가 하시기를 간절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정말 그 전역하고 난 다음에 제가 피부로 와닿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10년 전부터 이야기 드렸는데, 제가 방송에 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혹시 직업군인 복무하고 계시는 후배님들이나 선배님들 계시면 꼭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로는 4월 7일 날 서울시장 선거가 이제 어떻게든 간에 뭐 여당 후보, 야당 후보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누가 당선이 되더라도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래서 그 서울시장 선거 결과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부동산 쪽으로 이제 여당의 뭐 박영선 후보, 야당의 이제 오세훈 후보가 이제 결정이 돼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누가 서울시장이 당선되더라도 이제 부동산 쪽으로, 저는 이제 부동산 쪽으로 이제 보기 때문에 이 부동산 쪽으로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얼마 전에 이제 그 부동산 모 카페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부동산 유망 지역으로 해서 이제 목동하고 이제 고양시 삼송벨트를 이제 주목을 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그 부동산 카페 그 글을 보면서 약간 좀 미소를 좀 지었습니다. 제 생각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서울시장 선거 뭐 제가 뭐 여당이 이길지 야당이 이길지, 물론 여론조사는 야당이 더 우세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선거는 끝나봐야지 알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 아직 4월 7일까지는 아직 2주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떤 변수가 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4차 국가철도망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올 전반기 늦어도 6월 전에는 4차 국가철도망 발표를 할 듯한데, 집값 상승 때문에 우려 때문에 좀 미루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지금 삼송벨트에서 가장 큰 화두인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신분당 서북부연장, 또 엊그제 또 모 유튜버님께서 이제 신분당 서북부연장 결정되어 있다라는 이야기도 하셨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아직 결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좋을 듯 하고요. 네 번째 이야기는 공시가격 재조정 그리고 조세 저항이 확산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공시지가 관련해가지고 납득해야 되나라는 방송을 했지만 많은 분들이 뭐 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더 유명하신 분들이 이제 이 공시지가에 대해서 이제 재조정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고, 뭐 청와대 국민청원으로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이거는 조정이 꼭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게 조정이 되지 않으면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이 집주인한테 부담이 되는 게 아니라 세입자한테 그게 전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부분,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동산 시장 자체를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민간 시장의 원리에 맡겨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저는 그렇게 하는 게 가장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시가격이라든지 종부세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재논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저도 감사스마일도 동감하는 이야기라서 네 번째 이야기로 담아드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힐스테이트 라피아노 2차 분양 일정이 나왔는데요. 사장님 잠시만 여기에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힐스테이트 라피아노 이제 2차 분양 일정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3월 26일 날 이제 견본주택이 이제 개관을 하고요. 그리고 4월 4일, 4월 5일 날 이제 청약 1일차, 2일차 되고 당첨자 발표를 하면서 정당계약이 이제 4월 9일까지 이루어지고 선착순이 이제 4월 13, 12일 날 좀 될 것 같은데, 분양가가 이제 저는 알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제 공시가 이제 분양 승인이 지금 뭐 오늘 난다, 내일 난다 이야기가 있는데 9억 전후로 지금 분양가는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타입별로 뭐 8억 중후반부터 이제 9억 초반, 중반까지도 있는데, 제가 이제 짤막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9억이 넘어가게 되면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9억이 넘어가는 그 주택에 한해서는 중도금 대출 30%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9억 이하로는 50%까지는 이제 뭐 힐스테이트라는 그 현대건설하고 이제 이야기가 됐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힐스테이트 라피아노 2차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타운하우스를 일단 뭐 살아보고 결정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 드렸지만, 그래도 로망이 있고 또 세컨하우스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앞으로 이제 오금동의 타운하우스가 더 이상 분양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기존에 있는 자이더 빌리지라든지 우미 라피아노, 라피아노 1차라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걸로 선택을 하셔야 되고, 아, 나는 그래도 분양을 갖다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지금 힐스테이트 라피아노 삼송 일단 모델하우스 내일부터 지금 이제 오픈을 하기 때문에 견본주택을 직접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말씀 제가 드립니다. 분양가보다 제가 이제 입주 일정을 확인해 보니까 2023년 1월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2년 조금 안 남았는데, 일단 위치가 사장님 좀 보여주시겠어요? 잡아주시겠어요? 이쪽입니다. 지금 자이더 빌리지 우측에 이렇게 지금 약간 오른쪽에 뿔처럼 생겨 있는 이쪽 지역이 지금 이제 라피아노, 힐스테이트 라피아노가 지금 들어갈 입지인데, 앞으로 더 이상 추가적으로 이제 오금동의 타운하우스가 분양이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정말 타운하우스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전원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 더 나가서 이제 뭐 층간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싫어서 아파트를 떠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강추드리고요. 또 감사스마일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현장에서 또 예약 잡아드리고 현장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한 5가지 주제로 짤막하게 한번 이야기를 드려봤는데, 감사스마일이 최근에 이제 봄이 지금 오고 있고 또 남녘에는 지금 봄꽃들이 막 피고 있는데, 지금 삼성은 아직까지 뭐 매도인 분들은 조금 높게 가격을 받고 싶어 하시고, 매수인 분들은 아, 이것보다 가격을 갖다 조금 더 내려가면 사겠다라는 이런 또 분위기가 약간 눈치를 많이 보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눈치 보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괜찮다고, 뭐 충분히 눈치를 봐도 상관은 없다고 말씀드리지만, 일단 내 집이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또 갈아타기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올 전반기에 타이밍을 잡으셔가지고 자금 스케줄이라든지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제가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많이 길었죠? 아무튼 짧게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도 좀 길게 방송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한 주도 좋은 일 가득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